아멘. 오늘 사도행전 24장 5절 6절 말씀을 가지고 바울의 죄, 저들에게 유대인들이 저들에게 덮어씌운 바울의 죄에 대해서 함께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변사 더둘로가 나옵니다. 울리죠? 계속.
이걸로 바꿔오세요. 밑에 걸로 올려가지고.
그러니까 그게 너무 많이, 예, 소리를 좀 조절을 해주시든가 너무 많이 울려서 더둘로 변사가 벨릭스 총독 앞에서 사도 바울을 고발을 합니다. 정치적으로 문제가 있습니다. 교리적으로 문제가 있습니다. 종교적으로 문제가 있습니다라고 하면서 고발하는 내용이 오늘 24장 5절 6절 말씀입니다. 더둘로가 하는 말이, 이게 이제 제 말로 해석을 해서 읽겠습니다. 더둘로가 하는 말이 사도 바울은 염병이다. 우리 염병은 예전에 형편없는 사람들한테 아이고 염병하네 그러고 욕을 했었어요. 깔보는 말이에요. 근데 사도 바울한테 저는 염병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천하에 퍼진 유대인을 다 소동하는 자라, 유대인들을 선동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나사렛 이단의 괴수라. 나사렛 이단이 누구예요? 예수예요. 근데 그의 괴수라라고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유대인들 입장에서 보면 예수님이 이단일 수밖에 없어요. 왜? 듣도 보도 못한 성령을 증거하고 듣도 보도 못한 내가 유대인의 왕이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저를 나사렛 이단의 괴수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그것을 전하는 사도 바울에게 나사렛 이단의 괴수라라고 얘기를 하면서 6절에 보니까 저가 또 성전을 더럽게 하려 함으로 우리가 잡았다라고 기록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에 쓰여진 제목은 정치적으로는 바울이 전염병 같아서 세상에 흩어진 유대인들 가운데서 선동을 일으켜서 저들을 소란케 했다라는 제목으로 정죄를 받았습니다. 유대계의 전통을 지키려고 하는 유대의 전통주의자들의 입장에서는 바울은 전염병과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듣도 보도 못한 유대인의 왕 예수에 대해서, 또한 성령에 대해서 얘기하니까 저들은 전염병같이, 우리 예수 복음이 그러잖아요. 처음에는 한 사람이 믿는 거, 지금 요즘 같으면 마음들이 얼마나 강팍한지요. 예수의 예자도 못 꺼내게 해요. 그런데 예전에는 그냥 예수 믿고 천국 갑시다 그러면 아멘 하고 따라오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런데 지금은 그런 사람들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근데 예수에 대한 복음은 전염병처럼 기하급수적으로 퍼져나가잖아요.
그러나 신약시대가 열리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의 입장에서 바울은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해준 빛의 사자입니다. 그렇게 사도 바울이 있었기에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는 거잖아요. 사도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지 못했다면 아마 이 시간에도 이스라엘 백성들만 나만 거룩하고 나만 성민이야라고 우쭐댈 수도 있습니다. 당시 로마 제국은 전쟁이 나서 평화가 깨지면 제국이 무너진다는 위기감 때문에 로마 제국의 평화를 최우선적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둘로는 바울이 로마의 평화 정책에 반하는 사람으로 유대인들의 선동에서 소요를 일으키는 사람이라고 로마 정책에 편승해서 사도 바울을 고발을 했습니다. 우리 염병이라는 것은 흑사병과 같이 전염성이 강했습니다. 우리 얼마 전에 겪었죠. 코로나19. 정말 전 세계적으로 많은 생명을 앗아가고 많은 생명을 빼앗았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전하는 염병은, 저들이 말하는 염병은 우리를 살리는 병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네 로마 제국이 무너질 것 같으니까 사도 바울에게 죄목을 씌워서 저를 고발을 했습니다.
아멘.
더둘로는 바울을 고발하면서 유대인들이 사람을 선동하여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곳마다 나타나기 때문에 소요를 일으켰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유대인들은 총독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고발할 때에 누가복음 23장 2절에 우리가 이 사람을 보매 우리 백성을 미혹하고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며 자칭 왕이라 하더라라고 고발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도 사도 바울도 로마의 정책을, 로마의 평화를 깨는 사람이라고 정치적으로 고발을 했습니다. 교리적으로는 바울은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다라고 고발을 했습니다. 로마 제국은 특정 종교에 대해서 종교의 자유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 유대교가 있었습니다. 로마는 소요를 일으키지 않는 한 유대인들이 각 지역에서 회당을 짓고 예배드리는 것을 허락했습니다. 처음에 로마 제국은 기독교를 유대교의 한 분파로 봤기 때문에 저들을 용납을 했었습니다. 당시 그리스도인들은 다 유대인이었고 바울이 말씀을 전할 때에도 회당에 들어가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남에 따라 유대인들은 점점 줄어들고 이방인들이 늘어나게 되면서 소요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더둘로는 기독교는 유대교와 다르다는 것을 분명히 하기 위해서 바울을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로 고발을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지금 몇 년 있으면 이제 예배도 또 자유롭게 못 드리고 뭐 이런저런 일들이 지금 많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우리 입장에서 보면 사도 바울에게 씌워진 죄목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씌워진다면, 정치적으로 저는 염병을 가진 사람이고 교리적으로 저는 나사렛 이단의 괴수라라고 우리에게 그 죄명이 쓰여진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할 것 같습니까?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내 자신을 돌아봤어요. 코로나19 때문에도 참 제가 원래 겁이 없습니다. 간이 배 밖으로 나온 사람이에요. 세상에 무서운 게 없는 사람이고요. 내가 무서워서 덜덜 떨었던 적은 딱 두 번이에요. 국민학교 한 2, 3학년 때쯤 우리 집 동네에 이것만한 개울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개울에 물이 없어요. 그런데 예전에 개울에 물이 찰랑찰랑했어요. 근데 그 개울 뚝방에 앉았는데 우리 삼촌 친구가 나를 그걸로 밀었어요. 그 물속으로. 수영도 할 줄 모르는데 얼마나 무서워서 발버둥을 쳤든지 그때 한 번을 무서움을 느꼈고요. 벌써 지금도 한 10년쯤 된 것 같은데 머리 털나고 바다 낚시를 갔습니다. 배 커다란 배를 우리 딸내미가 이제 예약을 해줘서 바다 낚시를 갔는데, 어우, 배 탈 때는요 햇볕은 쨍쨍 모래알은 반짝을 했습니다. 그런데 한 시간쯤 지나고 나니까 이 하늘이 며칠 굶은 시어머니 얼굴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더니 조금 있다가 새카매지는 거예요. 그러더니 세상에 파도가 파도가 치기 시작을 하는데 배가 작은 배가 아니었거든요. 배가 굉장히 컸어요. 그런데 그 배가 출렁거리면서 흔들리기 시작하는데 거기서 제가 무슨 생각을 했어요? 아, 여기서 죽겠구나. 그러면서 퍼뜩 드는 생각이 베드로가 생각나는 거예요. 물 위를 걷던 베드로가 그 예수님을 바라보고 갔을 때는 잘 건너갔어요. 그런데 고개를 시선을 살짝 돌려서 바다를 바라보니 풍랑이 일어서 겁을 먹었다. 그 베드로가 생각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어요? 속으로 그랬어요. 그래도 하나 좀 이 종이 맞긴 맞구나. 이 중에서도 베드로가 생각이 나네. 그 와중에 우리 아들도 겁이 없어요. 근데 우리 아들이 배를 붙잡고 주저앉아서 꼼짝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나도 겁이 없는데 우리 아들도 겁이 없는데 그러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이러다 죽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낚싯배 타면서 한 사람당 10만 원씩 줬나? 그래서 4시 가서 40만 원을 줬는데 3시간을 낚시를 하게 돼 있었어요. 근데 낚시 1시간 반 만에 접고 들어왔어요. 워낙에 파도가 강하고 심해서. 근데 지금 사도 바울이 있는 죄명이 지금 나한테 쓰여져서 저 박옥수는 염병 떠는 자고 이단의 괴수야.
이단의 괴수야. 그러면 나는 그 모습을, 그 소리를 들으면, 아니 요렇게 쬐끄만 거 하나에도 파르르 하고 양은 냄비 끓듯이 끓는데 만일에 저런 죄명이 저한테 씌어진다면 나는 이 환난을, 이 고난을 어떻게 견뎌나갈까? 하나님이 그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 속으로 제가 그랬어요. 이 하나님 주의 종 맞네요. 말씀 준비하면서 정말 나를 바라보면서 말씀과 나를 늘 비교하면서 성경에 있는 주인공과 나를 비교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가게 하시고 내가 알게 하시니까 너무나도 감사한 거예요. 또한 사도 바울이 종교적으로 고발당한 것은 바울은 성전을 더럽히는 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당시 유대교의 종교법에는 이방인들은 이방인들의 뜰에서 예배를 드리게 돼 있었어요. 그런데 저들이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함으로 인해서 저들이 성전 안으로 들어가서 함께 유대인과 이방인들이 함께 어우러져서 예배를 드리니까 저들은 성전을 더럽히는 자, 즉 당시 종교법에 사형에 해당하는 집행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성전을 더럽히는 자였습니다. 우리 이 얘기 이거 말씀 들으면 생각나는 사람 있죠? 예수님. 성전에서 장사하는 자들을 보고 들러붙으면서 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하나님의 집이다.
아멘.
네, 그 죄목이 지금 사도 바울에게 씌어진 겁니다. 유대인들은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시내에 있었음을 보고 바울이 그를 성전에 들어간 줄로 생각하고 바울을 붙잡았다라고 사도행전 21장 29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때 천부장 루시아가 우리를 기습하여 큰 폭력으로 우리 손에서 그를 빼앗아 데리고 갔다고 더둘로가 벨릭스 총독에게 말했다라고 지금 세 가지 제목을 가지고 사도 바울을 뒤집어 엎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변명을 합니다. 사도행전 24장 11절 말씀에 보면 당신이 아실 수 있는 바와 같이 내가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올라간 지 열이틀밖에 안 됐다. 그런데 내가 어떻게 유대인들을 소동을 할 수가 있느냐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21장 27절에 보면 12일 중에 7일간은 성결례를 행했다라고 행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7일간, 12일간의 행적을 보면 21장 17절에 예루살렘에 도착을 했고 18절에 보면 야고보를 비롯한 장로들과 회합을 가졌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일에서 9일째 되는 날 7일 동안 성결례를 행했다라고 21장 27절에 기록했고, 그러면서 21장 28절에는 성전에서 누명을 씌웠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열흘째 되던 날 22장 30절에 공회 앞에 서서 증언을 했다라고 기록하고 11일째 되는 날 23장 12절에 바울을 살해하려는 유대인들의 음모가 있었다라고 바울이 자신을 변론합니다. 그리고 23장 32절에 12일째 되는 날에 가이사랴로 이동해 왔다라고 기록하면서, 아니 12일 동안 내 행적이 그렇게 뚜렷한데 내가 언제 유대인들을 수동케 하고 성전을 더럽혔느냐라고 반문을 합니다. 사도행전 9장 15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 앞에 전하기 위한 나의 택한 그릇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사도 바울의 사명에 대해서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유대 땅이 아닌 이방인들에게도 말씀을 가르칠 수가 있었습니다. 왜? 바울이 우리가 알다시피 바리새인이고 로마 시민권을 가진 자들이고 가말리엘에서 학문을 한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누구와 얘기를 해도 다 만사형통으로 얘기가 통하는 사람이고 이방인도 가르칠 수 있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동족의 비난을 견딜 수 있었다. 왜? 사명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도 이것 때문에 이러고 있는 거잖아요. 아우, 이 추운 날씨에 왜 나와서 덜덜 떨어가며 차 기다리고서 왜 덜덜 떨어가며 여기 와서 이러고 있어요. 집에 보일러 따끈따끈하게 누워있으면 뭐만 해요? 눈꺼풀만 뜨거워져서 잠이 솔솔 오지요. 날 추우니까 아주 따뜻한데 누우니까 눈꺼풀이 자동으로 감기더라고요. 집에 있으면 그렇게 따뜻하고 좋아요. 근데 무엇 때문에? 죽을 영혼들을 살리고 하나님의 백성을 살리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은 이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아멘.
또 로마 전역에 있는 모든 사회계층의 유대인과 이방인들을 두루 가르칠 수 있는 지식을 가진 훈련된 사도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 시민이자 히브리어, 그리스어, 일부 라틴어를 할 수 있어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자격을 당시에 유일하게 갖춘 한 사람 사도 바울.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들어 사용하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바울은 사도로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구속의 권능을 증거하는 증인이 되었습니다. 그의 모든 기록에서 중심 주제는 그냥 바울이 쓴 신약의 서신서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세상을 구속하셨고 성도들은 어떻게 그분의 속죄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무도 없어요. 어제도 제가 늘사랑 기도원에 가서 예배를 드렸지만 참 많은 목사님들이 오셔서 예배 드리는 모습, 아우 정말 존경할 만하고 하나님이 쓰실 만하다 하시는 분들도 많고, 아버지 콧구멍 두 개 뚫어주셔서 제가 기가 막힐 때 하는 소리예요. 예전에는 아이고 기가 막혀 그랬는데 지금은 저는 기가 막히다고 안 하고 하나님 숨 쉴 수 있게 콧구멍 두 개 뚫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소리를 하고 살아요. <laughs> 왜? 콧구멍 하나로 숨 쉴라 봐요. 얼마나 바쁜가. 두 개 뚫어주셔서 두 개로 쉬니까 훨씬 쉽고 편하잖아요. 그래서 어저께 가면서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 내일 말씀 가서 말씀 전해야 되는데요. 하나님, 이 마음을 가지고 이 상태로 어떻게 전하겠습니까? 그런데 예배를 통해서 다 풀어주시더라고요.
아멘.
예배를 통해서 다 풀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 그래, 성령이 충만하고 성령의 은혜가 있으려니까 뭐가 먼저 춤춰요? 사단이 먼저 춤춰요. 사단이 먼저. 정말 이 기쁨의 교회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만방에 드러내는, 전하는 것이 아니라 드러내는, 왜?
아멘.
기적과 이적이 있어야 만방에 드러내거든요.
아멘. 아멘.
그리고 우리 김순희 목사님 기도하실 때마다 하나님께서 그 기도 들어주셔서 지금보다 좀 더 나은 모습으로, 더 건강한 모습으로 만민에게 본이 되는 귀한 역사가 있는 기쁨의 교회 축복 성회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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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설교 딱 22분 했습니다. 설교 딱 22분 했습니다. 제가 시간을 작정하고 그렇게 정하고 왔어요. 왜냐하면 늘 하는 얘기지만 아니 목사님들 앉혀놓고 무슨 소리래요. 나보다 다 훌륭하시고 다 뛰어나신 분인데, 나보다 영성이나 영권이 더 있으신 분인데 제가 뭘 하겠어요. 근데 사도 바울이 죄를 가지고 한번 말씀을 한번 나눴으면 좋겠다. 그냥 우리는 그냥 읽는 것으로 그쳤는데 이게 정치적으로 교리적으로 모든 것이 다 종교적으로 모든 것이 다 걸리게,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로 다 걸리게 다 꿰맞춰 놨더라고요. 그래서 그 모습을 보면서 아, 나는 사람들을 볼 때 이제 그렇게 정죄하지 말아야 되겠다. 사도 바울을 통해서 또다시 한번 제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이 됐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